병원 문을 나서던 여성, 갑자기 무언가에 걸려 넘어집니다. 알고 보니 입구 앞에 있는 부서진 하수구 덮개에 발이 빠지면서 넘어진 겁니다. 아이를 안고 있던 이 여성, 가까스로 아이를 놓치지는 않았지만 아이 역시 몸이 크게 흔들립니다. 이 여성은 이 사고로 무릎과 발목 사이 피부를 수십 바늘 꿰매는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. 자, 물론 크게 다쳤습니다. 수십 바늘을 꿰맬 정도로 크게 다친 건데 그래도 그나마 더 크게 다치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저걸 보면서 저건 누구의 잘못으로 봐야 되는 건지가 지금 제일 궁금하네요.
근데 이게 지자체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왜냐하면 지자체가 저런 이제 도로라든지 아니면 하수구 이렇게 덮개 뚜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 책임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저 여성의 경우에는 아이를 안고 걸어가다가 저 하수구 이제 이 배수관 구멍에 발이 완전히 빠지게 된 거예요.
네.
그러면서 이 종아리 부분이 아이의 이제 상처가 나서 이렇게 꿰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것이고 그 충격으로 아이까지 저렇게 땅에 이제 부딪히는 결과가 생긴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본인의 과실도 일부 책정이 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저 도로를 관리하는 지자체의 책임도 사실 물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. 그렇다고 여성이 이제 주의해야 될 의무 역시도 있기 때문에 일부 과실이 이제 나눠질 가능성이 있는데 문제는 지자체에서 따로 이제 보험, 영조물 보험을 들어놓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나몰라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
아하.
그래서 국가배상 청구를 하라고 해서 해야 되는데 왜 피해자가 이렇게 소송까지 해가면서 오랜 시간 이렇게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내가 이걸 청구해야 되느냐라고 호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아무쪼록 저 원만하게 해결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